우리 광화문이 야 구본철
대통령
내년에 총선에 한번 출마해라 라고 총의가 모여지면 저 버렸던 생각을 다시 고쳐먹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의 생각 어떠십니까?
좋아요, 좋아.
아이 총선이 아니고 대선.
가면은 저 혼자 가지 않습니다.
대통령.
제 후배들 잔뜩 끌고 국회로 진행해서 국회를 뒤집어 놓아야 되겠죠.
맞습니다.
과연 저들이 그 두려움에 구본철이를 다시 받아들일지는 의문입니다. 그러나 광화문에 합쳐지면 저는 가능하다고 믿습니다. 우리는 적어도 이런